네타냐후 정부의 사법부 개혁안에 반대하는 시위대는 구일을 독재에 대한 저항의 날로 선포하고 이탈리아 로마로 떠나는 네타냐후 총리를 막으려 공항 입구로 몰려들기도 했습니다. 삼월 십일일 중국의 중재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이 칠 년 만에 국교 정상화에 합의했습니다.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스라엘과 관계 정상화 조건으로 우라늄 농축 및 핵 연료 기술 등 민간 핵 계획을 지원해달라고 미국에 요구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이전에는 사우디가 이스라엘 관계 정상화의 전제 조건으로 팔레스타인 독립국가 건설을 주장해왔으나 최근 막후 협상에서는 이 부분은 거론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삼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중국과 러시아, 이란이 오만만에서 합동 해군 훈련을 진행합니다. 삼월 십삼일 이스라엘 북부 므깃도에서 폭발 사건이 발생해 시민 한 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또한 폭탄 벨트를 찬 테러범이 레바논에서 국경을 넘어 침투했으나 사살되었다고 이스라엘 당국이 십오일 발표했습니다. 삼월 십오일 김진표 대한민국 국회의장이 이스라엘 공식 방문하여 의회에서 오하나 이스라엘 국회의장을 만나 과학기술 협력 및 스타트업 활성화 그리고 투자 및 경제 교류 등을 논의했습니다.